안녕하십니까, 박수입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의 큰 가닥은 정해졌지만 완결되지 않은 채 질질 끌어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러시아는 급할 게 전혀 없습니다. 시간은 러시아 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이와 관련된 스페인 매체들의 분석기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El Mundo의 저널리스트 실비아 로만은 블라디미르 푸틴은 기다림의 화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우크라이나 연대가 창밖으로 나갈 때라는 논평에서 푸틴은 기다리고 또 기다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으로서는 기다리다 보면 유럽 상황의 변화로 모든 게 저절로 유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비아 로만은 폴란드, 슬로바키아, 미국, 영국 같은 국가들의 선거 분위기가 젤렌스키에게 타격을 가하고 모스크바에 이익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집단 서방 국가들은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지지를 보내고 연대를 표시했지만 서구 블록 전역에서 정치인들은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분쟁 지원에 지친 유권자들에게 구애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들 정치인들은 바르샤바, 런던, 워싱턴이 키예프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 우크라이나와 거리를 두게 될 것이라고 실비아 로만은 말했습니다. 게다가 그러한 첫 번째 사례는 키예프에 가장 헌신했던 EU 국가 폴란드에서 이미 발생했습니다. 폴란드의 마테우스 모라비에츠키 총리는 바르샤바가 키예프에 이미 합의된 것 이상의 무기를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평야에 선거 바람이 불면서 일어난 현상입니다. 폴란드에서는 오는 10월 15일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집니다. 그동안 두다의 집권 법과 정의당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종속적인 태도로 야권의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또 키예프를 강력하게 지지했던 슬로바키아에서도 9월 30일 선거가 예정됐습니다. 슬로바키아에서는 친러시아 야당이 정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키예프에 대한 태도는 180도 바뀔 게 분명합니다. 이는 대서양 건너편 미국도 비슷합니다. 선거 캠페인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는 유럽 제1의 적인 블라디미르 푸틴과 대결을 벌이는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영국에서는 키어 스타머 노동당 대표가 젤렌스키에게 깨지지 않는 지지를 약속하고는 있지만 실제 연설에서 그는 우크라이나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영국에서는 전 국방장관 벤 월리스가 사임 직전 키예프의 끊임없는 무기 요구에 대해 영국은 아마존 배송회사가 아니라고 할 때 분위기 반전이 예고됐습니다.
El Mundo의 실비아 로만은 드디어 소모적 갈등이 결실을 맺기 시작했고 우크라이나 피로가 서방을 맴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의 짐짓 근엄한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피곤하다고 말했습니다. 스페인의 또 다른 매체 엘파이스도 서방 국가에 확산되는 민족주의, 포퓰리즘, 훌리건 당파주의가 러시아를 기쁘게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 칼럼니스트 안드레아 리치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폴란드의 군사지원 중단, 키예프에 대한 미국 공화당의 재정 지원 반대 같은 좋은 소식이 크렘린을 기쁘게 한다고 썼습니다. 안드레아 리치는 이번 주에 동유럽 쪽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아마도 블라디미르 푸틴이 미소 짓는 것을 발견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 대통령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엄청난 양의 좋은 소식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농산물 수출 분쟁으로 키예프에 대한 군사 지원 중단을 발표한 사례, 그리고 워싱턴에서는 공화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새로운 240억 달러 지원 패키지를 저지한 사례를 들었습니다. 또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푸틴의 맹우인 시리아 대통령 바샤르 알 아사드의 명예를 드높였다고 말했습니다. 나토 회원국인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은 유엔총회에서 푸틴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 태도를 공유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 국립은행은 금요일 보고서에서 우크라이나 분쟁이 유럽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최악의 상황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안드레아 리치는 러시아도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지만 집단 서방이 근시안적 태도로 자기 발등을 찍고 있다는 소식들은 모스크바를 미소짓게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추세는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국민들의 동의도 없이 분쟁 일방의 편을 들면서 세금을 축내는 행위가 언제까지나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전황을 가리면서 무지성적으로 키예프를 응원하는 나라치고 제대로 돌아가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들의 지도자들은 한결같이 국내 지지도가 바닥이란 점도 눈여겨봐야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